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오늘은 재난기본소득 안성시에서 25만원을 주기로 했어요. 확정이 나서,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10만원, 안성시에서 25만원, 총 35만원을 받게 되니까 좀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영상을 또 남겨보고요. 또 답글로 되게 많이 질문이 많이 올라오셨는데, 어머님께서 많이 기대하시는 중이시다. 언제 나오는지 아십니까? 뭐 등의 질문들이 많이 왔는데요. 우선은 제가 알아본 결과 재난기본소득은 현재 지급 금액은 확정되었죠. 그러나 지급일과 지급 방식은 도에서 지금 금융업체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정시 어차피 홍보를 통해서 시민분들이 금방 인지할 수 있게 저번에 준다고 한 금액을 금방 인지하신 것처럼 인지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요. 각 시에 안전총괄과 쪽으로 문의하시면 더 빠른 정보를 알 수 있겠는데요. 아직은 오늘 31일 날짜로는 아직 추진 중이기 때문에 지금 전화해 보셔도 아마도 같은 답변일 겁니다. 한 며칠 그래도 4월 조금 지나서 돼야지, 4월이 우선 접어들고 나서 돼야기 때문에 그래야 업체와 협의가 되겠죠. 되고 그래서 이제 더 넘어가겠죠, 이제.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이 글을 올려주셔서 한번 이렇게 영상 남겨보고요. 또 여기 안성시에서 25만원을 더 주신다니 이거 참 좋습니다. 네, 되게 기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